중심성 망막염, 중심성 망막염, 망막 중심부에 물이 차는 증상. 중심성 망막염에 좋은 셀프케어법이 있습니다. 우리는 어, be, do, have라는 표현을 씁니다. Be, I am 땡땡, 나는 무엇이야 라는 전제가 먼저 일 순위입니다. 나는 무엇이다. 자기 이미지, 자기 정체성. 너 뭐야? 그러면 나 직장인인데요. 어디 다녀? 나는 몇 살인데요. 남자인데요. 여잔데요. 자기에 대한 이미지, 정체성. 나는 어떤 존재인지. 그래서 먼저 우리가 이 많이 듣던 말이 있습니다. 너 사람이 먼저 돼야 된다. 사람이. 무슨 사람? 네가 원하는 사람. 만약 건강하기를 원한다면 건강한 감정과 건강한 생각을 가진 사람이 돼야지 그 다음에 어떤 행동을 해야 되고 어떤 방법, 어떤 무엇을, 이것이 그 다음이다. 그래야지 have, 네가 원하는 것을 가질 수 있다. 그런데 우리는 I am 땡땡 이걸 먼저 제껴둡니다. 사람이 되라는 말은 일단 아, 나는 뭐뭐를 해서 부자가 될 거야. 뭐뭐를 해서 건강해질 거야. 그 두 개만 생각합니다. 뭐뭐 해서 do, do, 그 다음에 have, 그래서 뭘 가질 거야. 근데 사람이 먼저 되지 않으면 뭐뭐를 하는 것 자체가 힘듭니다. 그리고 만약에 자기가 뭐 나는 돈을 벌어서 부자가 될 거야. 돈을 벌어서 맨날 돈 벌어서 부자 될 거야. 이렇게 하는데 먼저 돈을 가질 만한 인격체, 감정을 다스릴 수 있을 만한 인격체, 또 그릇이 큰 사람, 돈을 그릇이 조그만한 사람이 돈을 갑자기 벌면 패가망신해 자기 자신도 다 망가뜨려 버립니다. 복권 당첨되는 됐는데 자기 자신이 그릇이 안 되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그 돈 가지고 뭐 하여튼 운용법을 모르는 겁니다. 사람이 일단 뭘 가지기 전에 사람이 먼저다. 그래서 우리가 많이 듣던 말도 한, 한두 번 들어본 말이 사람이 되라. 사람이. 그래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철학이 있어야 되고 자기의 생각, 긍정적인 생각, 어떤 상황에서든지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내가 넘어지면 다시 일어난다. 어떤 장애가 있으면 이것이 날 무엇을 교훈을 주기 위해서, 나의 학습을 하기 위해서, 날 가르쳐 주기 위해서 이런, 이런 장애가 왔는지, 이런 어, 스트레스를 받는지, 그걸 나의 핸디캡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나의 하나의 선생님이라고 생각하는 이런 자세가 사람이 되는 먼저 그릇입니다. 사람.
그리고 스트레스가 항상 누구 때문에 라고 생각하는 것은 본능이지만 누구 때문에가 아니라 스트레스는 내 안에서, 내 안에서 어, 우러나는 거고, 내 안에서 우러난다면 내가 바꿀 수 있는 거고, 내가 그것을 어, 조절하지 못하게 컨트롤하지 못하지만 사람이 가장 신과 유사한 능력은 선택하는 거니까, 화가 나? 그러면 감사합니다. 어, 그럼 뇌에서 혼동이 온다. 왜 화가 나는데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두운 구름이 끼면 햇볕이 비춰주면 되듯이 우리는 선택할 수 있는 사람이, 사람은 신이 아닙니다. 사람은 신처럼 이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창조할 수 없습니다. 다만 선택을 통해서 자꾸 새로운 것을 조합하고 만들어가고 배우고 익히고 더 자기보다 발전하고 성숙한다는 게 사람의 역할입니다. 성숙. 성숙이라는 것은 하나의 썩는 겁니다. 성숙이 잘못되면 부패가 되는 거고, 성숙이 잘 되면 발효가 되는 겁니다. 똑같은 상황인데, 아, 더러워 못해 먹겠네. 막 이 상황 나 이거 왜 맨날 나한테만 일이 이런 일이 생기는 거야. 나 이거 못해 먹겠거든. 속에서 그러면 썩어 들어가서 암이 되거든요. 그런데 아, 이것이 나를 가르, 뭘 나한테 가르쳐주기 위해서 이런 것을 줬을까? 하느님이 날 테스트하고 있네. 하느님이 나를 키우기 위해서 이런 테스트를 하고 있구나. 요걸 통해서 뭘 내가 보충하고 배워야 되지? 아, 요걸 배웠네. 또 다른 어떤 시련이 실패가 있으면 요건, 아, 요건 요렇게 해서 날 좀 더 크게 하려고 그러는구나. 이렇게, 응? 날 때리는데 요걸 통해서 날 단련하려는 거네 라고 생각하게 되면 그게 성숙입니다. 그 사람은 발효가 됩니다. 발효는 향기가 나고 썩은 음식은 버려야 되지만 발효된 음식은 모든 인류한테 좋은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음식만 그러는 게 아니라 사람도 썩어 들어가는 사람이 있고 성숙되면서 발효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차이는 그 사람의 생각과 감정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거 본능적으로 생각하는지 생활 속에서 생각하는지, 생활 속에서 사는 사람이 아니라 생각대로 사는 사람이 돼야 되고, 본능적으로 감정을 표현하는 사람이 아니라 의도적으로 감정을 표현하는 사람. 물론 잠시는 화가 난다. 화가, 화, <laughs> 잠시는 나지만 그것이 오래 가면 안 됩니다. 그러면 본능적으로 사는 사람, 잠시는 사람이니까 잠시는 날 수가 있지만, 어, 자기를 왜 의도적으로 살아야 되는지, 그것은 자기가 원하는 것, 의도라는 것은 왜 하는지, 의도라는 것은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는 것, 원하는 것을 갖는 것, 원하는 사람이 되는 것, 내가 되고 싶은 사람이 되는 것, 그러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어, 살아야 되는 거고, 사는 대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생각대로 살아야 되는 거고, 감정대로, 본능대로 감정을 느끼는 게 아니라 의도적으로 감정을 선택해야 된다.
그래서 감정 가운데 가장 좋은 감정은 어, 감사합니다. 가장 그것이 가장 좋은 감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랑, 감사, 기쁨, 뭐 어, 그렇지만 감사는 표현하기도 좋고 느끼기에도 좋고 감사할 대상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사랑합니다 이 말은 상당히 어, 누구, 어, 좀 그런데 감사는 너무나 이렇게 감사할 일이 많습니다. 찾으면 찾을수록 많습니다. 이것은 어, 감사하는 것은 모든 독소를 씻어내고 모든 것을 change up하는, 이렇게 상황을 확 바꿔주는, 속이 많이 상했을 때 감사합니다 그러면 상황이 확 달라져 버리는데 내부적인 상황, 내부적인 상황이 확 달라져 버리는 그런 게 됩니다. 그래서 감사와 친절, 또 웃음, 이걸 다 실천할 수 있으면 굉장히 어, 자기의 의도적인 삶, 뭐 아픈 사람은 건강한 거, 당연히 건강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약에 의한 치료가 아니라 자기 내면을 바꾸는 거에서 외면이 육체가 달라지는 겁니다. 내면이 바뀌어야지 육체인 외면이 바뀌고, 또 내가 건강한 사람이 돼야지 주변에 건강한 사람들이 모여든다. 그리고 내가 감사를 해야지 감사할 일들이 자꾸 생겨난다. 내가 미워 죽겠어 그러면 <laughs> 생각만 해도 미운 일들이 자꾸 생, 미워 또 죽겠다고 그러니까 죽을 일도 생겨나게 되고 미울 일도 자꾸. 그런데 그걸 아무 생각 없이 합니다. 왜냐하면 본능에서 그렇게 말을 하니까. 근데 중심성 망막염인 분들은 꼭 의도적인 생각과 감정으로, 그 다음에 do, 어, 일단 자기 존재를 만들어가고 do, do는 실행을 어, 그렇게 하시면서 have, 자기가 원하는 것을 갖길 원합니다.